아, 건반 되게 되게 부담되게 설치해놨다, 그지?
아, 제가 돌려놨어요. 벽을 보고 있어갖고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서.
뭐 줄까? 막걸리?
와인이 좋죠.
와인 오프너가 있나?
왕. 성시경 오빠가 와인을 따라. 지금 약간 뭔가 왜 이렇게 꿈 같지? 지금 약간 꿈결 같아요, 갑자기. 아, 그러면 너무 막아 뜨니까 뭐라도 해드릴게요. 뭐 혹시 평소에 좋아하시는 음악 있으신가요?
모른 척.
네?
모른 척 그거.
모른 척?
네.
아, 네, 그거 한번 해볼까요? 잠깐.
오, 대박이다.
네. 가사를 잠깐 가사, 아, 모른 척도 아시는구나. 대박이다.
진짜 좋아요.
제가 너무 신기한데요? 그게 그 권상우님이랑 최강희님이랑 나왔던 그 추리의 여왕 드라마 OST로 수록됐던 곡인데 그거를 새론 씨가 알고 있다니.
네. 네. 아.
띠도디.
와.
우와.
아, 이거를 한 번도 쳐보면서 한 적이 없는데? 진짜 이 노래 생각을 못해서.
아, 진짜요?
잠깐만요.
아무거나 다 좋아요.
너무 좋은데요, 그냥. 반주만 들어도.
어떡해.
제가 만들었는데 코드가 가물가물해요. 아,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무 말도 하지 마. 다 알고 있으니까. 세상이 날 어떻게 말하고 있을지 미련하고 세상 무서운 줄 모른다고 바보라 부른대. 그래 나도 그게 궁금해. 요즘 따라 모른 척 웃고 있지만 아무 일 없는 척 살고 있지만 내 마음에 쌓인 시간들은 왜 아직까지 기다리는 걸까? 어쩌라는 걸까? 이제 와서.
오,
아이고.
정말.
어,
이 필.
어.
어.